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롤 와일드 리프트 지금 일 회만 승리하면은 다이아몬드로 지금 승급하거든요. 티어. 아, 지금 엄청 떨리거든요. 자, 다시 도전해볼게요. 자, 이번 판 저희 팀은 리신, 세라핀, 오리아나, 다리, 그리고 미스 포츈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저희 팀 구성원 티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이번 판은 전부 다 에메랄드거든요. 자, 소환사의 협곡으로 고고싱! 짠! 하고 소환사의 협곡에 도착했고요. 아, 제발. 지금 이 승 이 패거든요. 한 번 지면은 다시 에메랄드 일로 떨어지고 이기면 다이아로 올라가거든요. 저희 팀이 제발 잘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떨려가지고 막 혼자서 부들부들 거리면서 지금 게임하고 있거든요. 아, 오랜만에 기도도 했어요. 아, 이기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기도도, 제 기도가 <laughs> 과연 먹힐지 열심히 해볼게요. 일단 지금 상대방 bottom은 지금 아까 뭐였더라? 어, 진이랑 말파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아, 말파가 지금 굴렁쇠 굴리면 아프거든요, 생각보다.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세라핀이 늦게 오면은 지금 저거 미니언 놓치거든요. 아, 그래도 일단 사리면서 할게요. 안 죽는 게 중요해가지고, 이게 한 번 한 번 죽으면은 그때부터 계속 끊임없이 죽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 진이 저랑 딜교 하자고 하니까, 자, 같이 때려볼게요. 딜. 일로와, 진. 어? 나도 세거든? 아, 진, 오케이. 진, 세라핀이 깨끗하게 시켰고요. 자, 같이 도와줄게요. 말파까지, 말파까지. 와, 오케이. 아, 초반에 지금 출발 너무 좋거든요. 말파까지 깨끗하게 시키면서 지금 일 킬 일 어시 먹고 시작하네요. 그리고 저 미니언 아까우니까 저는 집에 안 가고 일단 여기 미니언 정리할게요. 자, 미니언 빠르게 팍팍 부시고 집에 가가지고 무기 사서 올게요. 자, 이거 대포까지 먹어야 되는데. 자, 아, 죽지마 얘들아. 오케이, 집에 가서 무기 사가지고 올게요. 어우, 지금 출발 너무 좋아가지고. 아, 하지만 지금 저희 팀, 어, top에 다리가 죽어가지고 좀 걱정되네요. top도 한번 터지면은 그냥 아주 무참하게 터져가지고, 오, 다행히 우리랑 지금 아칼리랑 같이 러브샷 됐고요. 자, 다시 bottom 가가지고 일단 저희가 완전 지금 세거든요. 아이템 잘 나와가지고, 어, 저 이렇게 오면은 그냥 팰게요. 나보다 약해. 넌 지금 템도 안 나왔는데 막 저렇게 까불면은 엄청 패줄게요.
자, 그래도 너무 막 들이대진 않을게요. 지금 이렇게 까불면 이거 죽는 거거든요, 또? 아, 아까워. 또 한 방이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어, 바이. 그래도 무리는 하지 않고 일단, 아, 제 풀을 지금 바이가 뺏어와가지고 좀 그러네요. 아, 분위기 좋았는데, 아, 바이 때문에 살짝 위태위태해졌어요. 일단은 사리면서 할게요. 자, 죽으면은 안 되거든요. 사리면서 일단 말파 오 찍기 전까지 이제 궁 나오면은 저희가 물몸이라서 지금 말파한테 깨꼬닥 하거든요. 그래서 말파가 오 찍기 전에 좀 많이 죽여놔야 되거든요. 자, 저도 킬 먹어야 되는데, 아하, 세라핀이 더블 킬 먹었네요. 자, 제가 킬을 먹어야지 좋은데, 뭐 그래도 일단은 괜찮았으니까 세라핀이 캐리 하겠죠? 저는 이번 판 버스 탈 <laughs> 생각이거든요. 아, 제가 캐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가지고, 아, 자, 다시 열심히 달려갈게요. 음, 그리고, 음, bottom에서 사 킬 나왔고, 위쪽에서 일 킬 나왔고, 오케이. 지금 다리도 일 킬 먹어서 다행이고요. 자, 이제 말파가 오가 찍혔어요. 그래서 아마 쿵 하러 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리면서 말파한테 각을 최대한 안 주고 해볼게요. 세라핀이랑 붙어 있진 않을게요. 무조건 떨어져 있을게요. 한 번에 두 명 다 쾅 당하면은 으, 복귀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은 떨어져서 이제 맞고, 그 다음에 한 명이 딜 넣어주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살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잘 크면 돼요. 뭐 말파 오면 그냥 쿵 하면 그냥 떴다가 내려오면서 말파 딜로 녹이면 되거든요. 그게 되려나? 아! <laughs> 말하는 사이에 와, 말파 진짜 지금 각 너무 잘 봤죠? 와, 자, 이거, 아, 이거 말파가 잡히면 안 되는데, 아, 진이 잡혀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지금 진, 진 때려야 되는데, 아, 제가 지금 너무 멍청한 플레이를 했네요. 아, 안 돼. <laughs> 제 판단 미스로 지금, 아, 저희 팀 완전 다 죽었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거 위쪽으로 살짝 빠져가지고 지금 궁 피하고 때렸어야 되는데 가까우니까 달려가서 때려야지 하다가 다 맞고 죽었어요. 아, 뭐 그래도 일단 유리하니까 조금 더 집중해 볼게요. 아, 방금 플레이 진짜 너무 최악이었다. <laughs> 오케이. 자, 대포는 놓치면 안 되고요. 자, 요거 바위게 먹는 거 같이 봐줄게요. 바위게는 소중하니까. 오케이.
자, 요런 거는 있으면 바로 터트려 줄게요. 어, 지금 바이가 미드에 있거든요. 자, 미드가 용 있는데, 자, 여기 살짝 봐주고요. 자, 이제 잘 커야 돼가지고 미니언은 최대한 놓치지 않고 다 먹어볼게요. 아유, 놓쳤네요. 안돼, 세라핀. 안돼. 아, 세라핀. 지금 세라핀이 그 말파를 조금 의식 안 하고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어, 욕 먹으니까 욕 못 먹게 견제만 할게요, 뒤에서. 자, 여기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지금 아칼리, 자, 뒤로 빼고요. 아칼리 죽여주고요. 자, 바이까지 죽이면 좋은데 죽일 수 있나? 오케이, 바이 죽였다. 아, 우리 안돼, 죽으면 안 되거든요. 어, 이쪽으로, 위쪽으로 잘 빠졌고요. 자, 돌아가서 도와줄게요. 자, 말파, 말파. 오케이, 일단 말파 죽였고요. 자, 안돼! 아, 다행히 진이 공속이 느려가지고 살았고요. 그럼 집에 가가지고 템 사서 올게요. 괜히 갔다가 피도 없는데 깨꼬닥하면 안 되니까요. 오, 어쨌든 이번에도 싸움이, 오, 다행히, 어, 이득을 봤어요. 와, 방금 전에 저쪽에서 손해본 거 <laughs> 다행히 대갚았고요. 자, 욕 먹는 거 도우러 갈게요. 자, 불이 나게 뛰어갑니다. 오케이, 욕 먹었고요. 자, 미드에 지금 아칼리 좀 손 봐줘야 되긴 하는데, 아, 뒤로 잘 빼네요. 그러면 저는 제 라인 가가지고, 어, 미니언 먹을게요. 자, 일단 그리고 상대방 진이 지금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 진도 보면은 판단 미스를 좀 하는 편이라서, 오, 또 말파 지금 궁 박으러 오거든요. 세라핀이 저한테 붙으면 안 되는데 자꾸 붙어가지고. 자, 오케이, 여기 말파 죽였고요. 아, 조금 아깝네요. 아, 진까지 깨끗하게 시켰어야 되는데 일단 말파 죽인 걸로 만족하고요. 꽃은 빨리 터트려 놓고요. 자, 여기 리신이 지금 또 보고 있거든요. 자, 이쪽으로 와가지고, 자, 이거 한 대, 이거 한 대, 이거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어, 여기 뭐야? 여기 뭐지? 아칼리? 그럼 아칼리 어딨어? 오! <laughs> 이거 뭐야, 아칼리? 아, 방금 아칼리가 궁 쏘는데 제가, 와, 그 앞에 로 들어갔네요. 한 대 때리려다가 그냥 깨꼬다. <laughs> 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지면 안 되거든요. 지면은 다이아를 승급을 못해서 지면 안 돼서 지금 조금 더 집중해 볼게요. 최대한 안 죽고 해야 돼가지고. 아, 근데 아칼리가 킬을 많이 먹었네요, 지금.
아하, 아칼리를 깨꾸닥 일단 시켜야 되니까 미드로 달릴게요. 자, 어, 우리 포탑 터트리다. 터트리지 말라고. 자, 자, 딜 도와줄게요. 어, 어디 갔어? 아, 오케이, 다행이다. 자, 리신형이 아주 멋있게 뒤로 차줬네요. 제가 조금 더 가서 궁을 쏘려고 했는데 일단 저는 이 포탑을 부셔볼게요. 자, 아, 말파가 왔네요. 여유치 않으니까 위에 도우러 갈게요. 자, 일단 저희 세라핀이 적을 처치했고요. 어, 말, 저 나서스까지는 이제 못 죽이겠네요. 오케이. 자, 일단 여기 포탑 밀어볼게요 또. 자, 빠, 빠. 아, 근데 말파가 또 왔네요. <laughs> 괜히 말파 궁 맞고 깨꼬닥하면 안 돼가지고 집에 갈게요. 집에 가서 아이템 다시 사가지고 복귀할게요. 자, 지금 하단 포탑은 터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지금 어, 생존기가 있어야 돼가지고 이거 마법공학 벨트 살게요. 이걸로 좀 자리 잘 잡고 싸울 때 이제 안 죽어야 돼가지고 요거 사가지고 플레이 해볼게요. 안돼, 우리 미드. 오케이, <laughs> 미드 포탑 지켰고요. 어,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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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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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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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다행히 살았고요. 어, 방금 전에도 또 죽을 뻔했어요. 자, 한 대, 한 대. 아, 이게 안 맞아? 자, 같이 때려줄게요. 자, 아, 여유치 않네요. 아, 한 방인데 너무 아깝다. 자, 오케이. 그래도 다행히 어, 피해 심하게 많이 입진 않았고요. 요 전령 빨리 죽여야 되는데 죽어라 전령. 오케이, 그래도 포탑 아직 부셔지진 않았고요. 자, 미니언 빠르게 정리할게요. 그리고 처형이 나왔거든요. 나서스 때문에 처형인 빨리 사야 돼가지고 처형인 살게요. 그리고 다시 복귀해볼게요. 자, 미드로 달릴까요? top으로? 미드. 어, 미드로 달릴게요. 지금 미드에 또 오리아나 죽으면 안 돼가지고. 자, 우리 오리아나 죽이지 말라고! 아, 궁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자, 뒤에 일단 와드 하나 해놓고요. 아, 씨, 지금 불안하거든요? 자, 오, 우리 다 빨리 도우러 갈게요. 자, 자, 안 돼. 안 돼. 내 궁을 받아라. 진, 내 궁을 받으라고. 오케이. 자, 이거 진 죽여야 되는데. 아, 이번에 이거 진 죽여야 되거든요? 더 못 크게. 오케이, 오케이. 진, 오케이. 자, 리신형이 또 멋있게 차줬어요. 자, 죽어라! 오케이.
이러면 이득 많이 봤죠? 안돼 안돼 우리 포탑. 하하, 포탑 부셔졌어요. 저는 이 포탑을 밀고 갈게요. 자, 여기 지금 네 명, 네 명 죽었으니까 이거 포탑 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포탑. 이거 포탑 부시는 게임이라서 틈 날 때마다 포탑 피를 깎아놔야 돼요. 그래야지 미니언들이라도 오다 가다가 포탑 부시거든요. 오케이, 바로 집으로 갈게요. 자, 아칼리 온다. 자, 아칼리가 저를 죽이러 왔거든요. 자, 아칼리 무서우니까 빨리 집에 갈게요. 멀리 도망가서. 오케이, 아군이 드래곤 먹었고요. 자, 집에 가면은 이제 코어템 나오거든요. 저, 저 이름 뭐였더라? 저 코어템, 아, 필멸자 이거 사면은 이제 탱커들 되게 잘 녹거든요. 그래가지고 자, 이제 제가 나서스하고 말파를 깨꼬닥 시킬 수 있어요. 일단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라고 핑 찍고요. 여기 지금 top 지켜야 되거든요. 자, 우리야 이럴 때 딱 와야지. 뭐하니? 지금 우리는 블루 먹느라 정신이 없네요. 자, 내친 김에 바이게까지 지금 먹으려나 봐요. <laughs> 자, 우리야 그러면 안 돼. 죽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이런 사이에 어우, 저희가 진을 또 죽였네요. 어, 난 어디 가지? 지금 벽에 무빙하다가 <laughs> 있네요. 자, 지금 저 아칼리만 근데 사실 죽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포탑 부셔놓고요. 자, 여기 아칼리. 아칼리. 자, 이쪽에다 빨고 궁으로. 아하, 또 세라핀이 먹었어요. 이게 괜찮아요. 세라핀 크면 좋으니까. 자, 일단 포탑 부실게요. 오케이, 포탑 부셨고요. 자, 요거까지 밀면 좋은데 밀 수 있나? 보자, 밀 수 있나? 자, 자, 힐 써주고요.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세라핀도 있고 오리아나도 있어가지고 지금 다행히 다리가 안 녹았어요. 뭐, 뭐, 뭐. 아, 아까워. <laughs> 자, 진. 저를 죽이고 싶겠지만 제가 또 진은 처음부터 진한테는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진한테는 끝까지 이겨야겠죠. 아까 한번 실수로 진한테 죽긴 했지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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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가 몇 개예요 이거? 오, 너무 맛있는데. 아, 대포 냠냠 먹고, 자, 다시 아이템 사러 갈게요. 아이템 사고 이제 레드를 먹으면, 오, 뭐야, 내셔 남작을 잡았다고? 아, 안 되는데 이러면. 자, 도우러 갈게요. 오, 지금 이거 되게 안 좋거든요 엄청. 오, 지금 거기로 들어간다고 니신이? 아, 내 궁을 받아라. 아, 안 돼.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한 명도 못 죽였네. 아, 그래도 다행히 오리아나라도 살아있어서 다행이네요. 오리아나가 다른 데 있어가지고. 지금 오리아나가 묶어만 줬어도 다 죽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지금 데미지는 진짜 잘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도 상대가 이거 그냥 밀면은 밀고 끝낼 수 있었는데 다행히 에너지가 좀 많이 달았나? 집에 갔네요. 안심이에요. <laughs> 오호, 진짜 다이아 가는 길을 멀고도 험하네요. 아, 오호, 죽으면 안 돼, 우리. 너무 죽으면 안 돼. 어휴. 오케이. 아, 태어났거든요? 아, 자, bottom 포탑 지키고요. 그리고, 어, 같이 싸울게요. 뭐야, 바이. 뭐야, 뭐 그렇게 들어오면 죽을 텐데? 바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궁으로 도와줄게요. 죽었다? 뭐야? 그냥 집에 가지. 오케이. <laughs> 바이 죽였고요. 이러면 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나 엄청 세거든? 아칼리한테 이제 안 죽어. 아칼리, 너 일로와. 오케이, 아칼리 깨끗하게 시켰고요. 자, 지금 코어템 나와가지고 집에 가서 일단 코어템 살게요. 고속연사포 나오면은 공격 속도도 빨라지고, 그리고 지금 장거리로 때릴 수 있거든요. 멀리 한 대? 요거 한 대 팍 맞으면은 에너지, 그 물몸은 에너지가 한 반 정도 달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되게 좋아요. 아칼리 잡는데 요거만한 아이템이 또 없거든요. 자, 가볼게요. 일단 드래곤 잡는 거 얼른 도와주고요. 팍팍. 오케이, 드래곤 잡았고요. 바위게는 언제나 보이면 먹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라인 밀어줄게요. 오케이, 이렇게 밀고 얼른 집에 갈게요. 괜히 이따가 죽으면은 이제 한 번에 게임 끝나거든요. 지금부터 실수 한 번 하면은 그냥 포탑 밀고 끝나는 이제 상황이라서 집중할게요. 아, 수호천사까지 아이템이 나오면 좋은데 일단은 음, 미니언 몇 개만 먹으면 수호천사 나올 것 같거든요. 자, 나 하나만 줘. 아, 싸우기 싫은데 수호천사 나오면 싸우고 싶은데 <laughs> 그래도 일단 싸울게요. 자, 일단 여기 지금 레벨이 제가 제일 높아요. 십사거든요. 지금 리신도 이제 십사 됐고요. 일단 다리가 앞으로 들어가가지고, 자, 난 이걸 먹어야겠어. 수호천사. 아, 아직 안 되네. 자, 여기 나서스가 미친듯이 들어오거든요. 자, 궁 각이 나왔으니까 일단 궁 쏴주고요. 자, 얘 누구야? 이거 뭐야? 누군지 보이지도 않네. 자, 아칼리네요. 아칼리 일로와. 오케이. 아칼리, 아, 바이였네. 오케이, 바이 죽였고요. 아칼리는 어딨지? 음, 저쪽에서 아칼리 놀고 있고요. 오, 갑자기 저희가 한타가 지금 엄청 좋아가지고, 오, 이렇게 한타 좋은 조합이었나? 오케이. 오, 수호천사 이제 나왔고요. 내셔 잡고, 그 다음에 수호천사 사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게임 해볼게요.
오케이. 자, 아칼리 어딨어? 어딨어? 자, 오케이. <laughs> 원딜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 모바일이라서 자동 타겟이라 그냥 뭐 나가다가 여기에 딱 걸리면 죽는 거라서 아칼리한테 조금 미안하네요. 이게 사기라서 <laughs> 자동 타겟. 보이, 전 보이지도 않았는데 아칼리가 죽는 마법. 아, 오케이. 그러면 저는 bottom을 밀면서 쭉 올라갈게요. 다 가운데 모여봤자 저 상대방 다 나오면은 못 밀거든요. 그래서 저는 bottom을 밀면서 올라가고 미드에 이제 애들 모여있고, 이게 원래 제가 안 하고 탱커가 해야 되는데 뭐 어차피 탱커보다 제가 빨리 잡으니까 얼른 올라갈게요. 그리고 지금 적도 처치했고요. 자, 포탑 부셔져라. 오케이. 자, 지금 이기면 저 다이아 되거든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이게? 아, 이긴 건가? 아, 그래도 자, 긴장을 늦추지 않을게요. 자, 자, 아칼리. 자, 아칼리한테 좀 멀리 떨어질게요. 나, 오케이. 오, 아칼리는 죽여야겠죠. 이렇게 나의 궁을 받아라. 아하. 아, 풀도 있어, 풀도 있어. 아칼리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더. 오케이. 아칼리 복수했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러면 이제 거의 끝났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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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몇 대만 더. 두 대! 오케이! 지금 승리했거든요. 이러면은 제가 지금, 어, 다이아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저번 시즌은 에메랄드에서 제가 못 올라갔었거든요. 이번 시즌은 지금, 어, 휘장이 바뀌거든요. 티어 승급 해가지고 다이아몬드 사가 됐어요. 오, 엄청 멋있네요. 다이아몬드 사. <laughs> 자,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